자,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겠죠? 지금까지 풀어왔던 문장들 마찬가지로 어, 요지 문장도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의 답의 포인트를 가지고 찾아가야 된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 접속사의 문장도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야. 왜? 글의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 봐봐. 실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수가 있다. 그렇지만 동료들의 재검토 과정이 자, minimize their effect. 그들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 실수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thus 나왔어. 그러므로 뭐 해라? 첨가 부연이 나왔겠죠. 그러나 어떻게? 이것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자, 뭐 해라? Don't, 자, don't avoid this process. 이런 과정을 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과정은 뭐였어? 동료들의 재검토 과정을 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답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 전체의 문장은 실수가 일어나지만 자, 리뷰 시스템이죠. Peer review system. 동료들의 재검토 과정을 겪어야지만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답은 일 번으로 가면 되겠죠. 음, 요지 문장까지는 답 찾는 게 굉장히 쉬웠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틀리지 않았겠죠? 자, 그러면 sentence by sentence 한 문장씩 갑시다. 첫 번째 문장은 봐봐. 여기가 컴마가 있기 때문에 부사절이 나왔다는 거죠. 음. 자, 실수와 편견이 과학에서 일어나지만, 그죠? 자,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 동사 문장만 가지고 문장을 우리가 이뤄낼 수 있잖아요. 해석을, 포인트를. 자, 그런데 뭘? 동료들의 재검토 과정이 그리고 자, discussion과 아이디어죠. 결과와 아이디어에 대한 이런 종, 자, 자주 이루어가는 이런 토론 자체가 효과를 최소화시킬 수 있고 과학계에 대한 진실을 이끌어낼 수 있다 라고 했지. 동사의 문장은 minimize하고 lead라는 것 두 개잖아. 최소화하고 자, 진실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첨가 부연이 나왔어. 그러므로 또 부사절이 여기까지 나왔죠. 자, 과학자들은 실수를 하지만 어떻게? 자동 수정된다. self-correcting이죠. 뭐를 통해서 자동 수정된다? Peer review system하고 자, 우리가 자주 토론하는 것을 통해서 자동 수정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문법상은 없어요. 그러나 자, 이런 동료 검토 체계가 더욱더 효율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나왔지. 자, 이 문장에서 하나 잡은 것은 우리가 in order to야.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to는 to 부정사의 to지요. 그래서 동사가 나오는데 work라는 동사가 몇 형식 동사다? 일형식 동사다. 그러면 효율적이다. 작동하다. 효율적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효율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앞에 무슨 주어가 나왔어? for라는 의미상 주어가 나왔죠. to부정사에. 그래서 동료 재검토 체제에 대한 이런 메커니즘이 효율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나왔지. 그래서 여러분이 잡아준 것은 의미상 주어만 하나만 잡아주면 되겠다. 알겠죠?
자, 접속사 문장도 여러분이 잘 보셔야 돼. 자, it is important. 그건 중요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 나왔죠. 자, don't avoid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 자체를 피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that는 진주어고 it은 가주어 문장이겠다. 그래서 자, 연구는 should be evaluated. 평가되어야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평가되어야 되느냐? 자, 이런 사람이죠. 과학적인 직업군의 멤버들에 의해서, 다른 멤버들에 의해서 평가되어집니다. 뭐 하기 전에? Applied. 자, 적용되기 전에, 그리고 만들기 전에. 자, public, make public은 공포하다죠. 대중에게 공포하기 전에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 보니까 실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무슨 실수인가 볼까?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어떤 연구냐? 실수를 포함하고 있는 많은 연구들이 있다. 자, 주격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자, 이 that은 study를 잡고 있는 거지. 자, 왜냐하면 자, 다시 부사절이 이끌어지는 문장이야. 연구자들이 자, 그들의 일이 평가되지 않도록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지. 누구에 의해서? 동료들에 의해서. 언제? 그들이 그것을 자, 뭔가의 사실을 공포하기 전에 동료들에서 평가를 받지 않기 때문에 종종 실수를 포함하는 연구들이 있다라는 문장이지. 여기 문장에서 하나 잡아줘야 될 것은 allow라는 문장이죠. allow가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앞에서 expect도 배웠죠. 자, 목적어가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야. 알겠지? 그들의 일이 자, 평가를 받지 않기 때문에 자, 실수를 포함하는 연구들이 있다. 이 문장에서 뭐냐? to부정사란 것은 항상 의미상 주어를 가지고 있고 동사의 성격이기 때문에 주어가 있고요. 시제가 있고 태가 있다겠지. 자, 이 문장의 시제는 단순형 시제야. 단순형 시제인데 어떻게? 태는 수동이죠. 단순형 수동태 형태다. 그래서 to be evaluated 여기까지. allow의 오형식을 잡아주면서 이게 수동태 형태다. to부정사까지 잡아주시면 여러분들은 되겠다. 알겠죠? 다른 문장은 없어요.